자, 여기는 저희가 머무를 집입니다. 여기가 대문이고 마당이에요. 집 안에 야자수도 걸려 있고요. 자, 이쪽 통로로 가다 보면 실내가 나오게 됩니다. 계단을 올라서 딱 여기 오게 되면은 이렇게 통로가 되고요. 여기서 신발을 벗고 여기가 거실입니다. 거실. 거실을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식탁 먹는데 이쪽으로 주방 이렇게 돼 있고요. 또 여기는 밖으로 또 다른 밖으로 나가는 통로. 그리고 다시 올라와서 이쪽이 방이 다 있는데 방. 여기가 안방이죠? 네, 안방. 안방에 화장실 하나 있고요. 여기 뭐 거실에, 여기 방 거실? 뭐 그런 데 있고 이 방이 하나 있습니다. 방. 선풍기도 있고, 자, 바로 옆에 화장실. 그리고 여기는 저희가 머무르는 방이고요. 자, 여기는 창고, 저거 뭐가 걸려있네요. 그리고 이렇게 계단을 지키는 뭐 항아리 있고, 계단을 딱 올라갑시다. 아, 힘들군. 여기 계단을 딱 올라가요. 딱 올라가면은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집 좀 구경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가요. 들어가면 뭐 테라스? 테라스 같은 게 있어요. 테라스. 여기 별거 아니고 다시 와서 나오면은 여기가 짐 놓고 사진을 하는 방입니다. 여기가 2층이죠. 맞은편에 바로 침대 몇 개야? 막 이렇게 많이 개인의 물건이 있고요. 자, 이제 끝입니다. 2층은. 그리고 내려갑시다. 내려오고, 자, 여기가 네, 저희가 머무르는 집이었습니다. 이상. 자, 그럼 안녕히 계세요.